들으면서 연주하고 있어요.
이게 이, 이, 저, 첫 들, is it like
네, 드, 처음 듣는 거예요. It's the first time I listening this song now.
존재. <laughs>
<laughs> Taking your eye. 어, hi.
Oh, hi.
오, 어, Korea? No, no Korea. Wait.
No, no, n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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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어 할 줄 아세요?
저 한국인 아니에요. 조금 할 수 있어요.
오, 반갑습니다. 저는 어, 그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어느 나라 사람 같아요?
Oh my god. Um, 말 말레이시아, Thailand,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Oh yeah, here is so many 인도네시아 한국 사, 아, 인도네시아 사람들 진짜 많아요. 오메티비.
왜냐면 한국에서?
No, no, no.
아니면
He in here. 오메티비.
Well, it's pretty famous app in Indonesia.
Ah, really? Ah, wow. Yeah, yeah. I know. And uh, popularity. 인구 very, very many.
네, 인기가 너무 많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인도네시아 사람들 좀 약간 한국 한국 느낌 약간 있는 것 같아요. Face.
진짜요? Really?
아닌가 아닌가요?
<laughs> 어, 조금 a, a bit different, I guess.
아, 아 really? 아, 한 번 헷갈린 적 있어요. 인도네시아 차, Chinese Chinese 있죠?
Oh, yes.
인도네시아.
네, probably that one. Yeah, it's pretty similar, but majority nope. It's we have a different figure.
아, so 한국 살고 있어요? 지금 한국으로 나와서 서버. 아, 아.
A V P N.
아, 예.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So many 많은 사람들이 유, 이용하더라고요. 브이피엔.
Uh, if you use a V P N, you know this Korean wave, right?
Yes.
Korean thing. A lot of people really targeting Korean countries, like the, the other foreigners, because of the K-pop and K-drama and stuff like that.
아. 아, yeah.
So if we use the server, we will match with more
아.
in general.
Nice, nice. 아, 저는 저는 한국 살고 있고 나, 나 <laughs> 브이피엔 쓰고 있진 않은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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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real Korean.
네. I can see.
Yeah, real. 한국어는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혼자? 혼자 한 거예요? Self? Self study?
네, 맞아요.
백 퍼센트 이해하고 있어요? Understand? What I'm saying?
네.
어, 어 한국어로 하는 게 나, 나을 수도 있겠구나.
네. 뭐 왜냐면 저 K-드라마 많이 봤으니까 저 이렇게 공부해요.
아, 와, 신기하다.
K-드라마 dialogue,
아, 오, 무슨 무슨 드라마예요?
아, The Glory. <laughs> 송혜교 새로운 드라마.
더글로리.
네, The Glory.
연진아, 연진아 축하해. 이거.
네.
아, 와, 저는 인도네시아 모르는데 미안합니다.
Yeah. 그건 <laughs>
<laughs> 아, 그렇구나. 어, 반가워요. 저는 여기서 피아노 피아노 치고 있거든요.
네.
혹시 스트리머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녹화?
어, 예, 녹화. Right, right, right.
그러면 유튜브예요?
예, 맞아요.
비밀.
예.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녹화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저도 유튜브예요.
아, 아. 아, 진짜요?
<laughs> 네.
어, 어떤 어떤 유튜브 하세요? Like 오메티비?
이거 네, 오메티비.
어, 어떤 뭐 어, 언어 language?
네, 언어.
언어 뭐 culture?
언어 그냥 사실은 제 구독자들은 이런 대화 너무 좋아하니까 그것 때문에.
네. 아, 한국어로 대화하는 걸 좋아해요?
네, 왜냐면 저, 어, 제 유튜브에서 two subtitles 있으니까 그거 때문에.
아. 그러면 인도네시아랑 Korean?
그, 아, 예, 아니요. 인도네시아 그리고 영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English. 아, wow wow wow.
네.
요즘에 어떤 노래가 좀 유명해요? 인도네시아에서?
어, 한국 노래?
아, 한국 노래. 예, 어, 어떤 어떤 거?
K-pop 뭐 그런 거 유명하지. 근데 저,
아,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아, 저 발라드 좋아해요.
발라드 어떤 노래?
어, 새로운은 그 로이킴 Flowers.
어. 저, 저야. 로이킴의 Flower?
어, 그 Flower. 그, 그 노래 너무
로이킴
좋아요. Flowers.
한번 해볼까요? Flower? 자, 오, 최근 노래인데? 그쵸? 최신 노래.
네, 새 노래.
Oh my god. Okay, but I try it. 지금 이 모습도 달랐을까?
오,
어, 잘해요.
이렇게 듣고 있었어요.
아,
저는 절대음감, it's like absolute pitch, so 들으면서 치, 연주하고 있어요.
이게 이, 이, 저, 첫 들, is it like
네, 드, 처음 듣는 거예요. It's the first time I listening this song now.
존재? <laughs>
<laughs> Oh, little bit, little bit 천재 like that. 아, 뭐 괜찮았어요?
You, oh, 너무 it's a 대박 thing.
아, 진짜요? 고맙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완전 삼 주 전에 나온 노래인데 엄청 최신 노래인데요?
네, 저, 그, 그 노래 너무 좋아요.
아, 노, 노래도 혹시 할 수 있어요? 한국 노래?
조금 할 수 있어요.
어, 아, 어떤 노래 할 수 있어요?
뭐 저 발라드.
어, 또 어떤 노래?
그 로이킴 아니면 폴킴?
네. <gasps> 폴킴 노래 할 수 있어요?
네,
어떤 노래요? 나 저 폴킴 좋아해요.
폴킴. 어, 폴킴 좋아요?
네, 좋아요.
무슨 노래 좋아요?
저 뭐 다 좋죠. 폴킴 모든 날 모든 순간도 좋고 안녕도 좋고 비도 있고 너를 만나도 좋고.
아, 너를 어, 모든 순간 모든 날.
모든 날 모든 순간.
네.
키, 키 어, 어떻게 불러요 보통? 제가 부르시면 따라서 칠게요.
아,
키, your, your key.
그쪽 그쪽 노래 그 네.
Me? 어, 아.
괜찮아요. 저는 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그 나는 그쵸.
끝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네, 잘해, 잘, 잘해요.
아, 노래 듣고 싶었는데.
목소리도 혹시 블랙핑크 할 수 있어요?
아. Oh my god, 할 수 있죠. 당연히. 어떤 어떤 노래?
그 새로운 노래, Pink Venom.
Oh my god. 잠깐만. Pink Venom?
Oh, I challenge you. I challenge you. Pink Venom. Pink.
어, 아, 불가. 잠시만요. 저 까먹었어. Pink Venom. 어떻게 하죠? Pink Venom? 베테팅
Think that Pink Venom, taste that Pink Venom, taste that.
테 아, 때려 때려 때려. 따, 아닌데? 잠깐만. 왜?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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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딴.
Like that. Challenge.
음, 오케이.
Okay. Let's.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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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나나나나나나 따나나나나.
Oh, you. Oh, uh, uh, can you redo it?
Right?
Wait.
맞아요?
네, 맞, 맞는데 근데 okay.
나나나
Kicking the door.
나
Wait.
나나나나 따라리라리
Two by two.
테. 오케이.
I was so couldn't get out. 근데 사실은 그 문제는 이거 레깅.
Yeah. 아, yeah, right. 그래서 맞아 맞아요.
Yeah, yeah,
그래서 이게 제, 제가 쭉 치고 그냥 불러야 이게 맞아요.
yeah. It's it's actually it's like
You, you know? 맞아 맞아 맞아요. 이게 문제 좀 아쉬워요.
아 괜찮아요.
네, anyway.
I, I'm feeling I'm happy. 행복했어요. So
아, 그 다, 다행히 다행이면 그러면 유튜브 물어봐도 돼요?
<laughs>
Your channel? 예, 구독할게요.
wait,
와,
감사합니다. In the dark.
인다 아시미간티 나 읽으면 되나요? 인다 아시미간티?
That's me again.
아시미 <gasps> 뭐야? Famous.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와, 엄청 와 엄청 유명하시네. 아, 아 유명하신 분이구나. You're famous, famous girl. Oh my god. 어, 한국 사람 맞네? Korean.
네,
So many Korean. Oh my gosh. Oh, sorry. I'm so sorry. I 몰랐어요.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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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몰랐어요. 유명하신 분인지 몰랐어요. <laughs> Oh my god.
그거 아니니까.
와. I heard that 피키나키 맞죠?
아, 비키나 네.
와. You are you are the next.
어, 아, oh, please, oh goodness, but thank you.
와, 엄청 유명하신. 사 삼십사만. 와, 구독할게요. 와, 너무 와, 대박이다.
적 적은 유튜브 뭐예요?
저 저는 작은 작은 채널, small channel, very small channel compared to, but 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 아우, 괜찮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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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bscribers.
나도 아니네 근데.
와, 대박. 콜드쉽 이렇게 쳐도 돼요. 콜드쉽.
네, 구독 구독했어요.
아, 고맙습니다. 와, 진짜 와, 저 아, no, I'm now, I'm no.
오, 유명해. 아, come on. 유튜브 올라오면 괜찮아요. 아, 올라오면.
어, 어 그럼요, 당연히. 어, 당연히 너무 너무 고맙죠. 저는 thank you, I'm thank you.
아, 틱톡은 I mean 괜찮아?
틱톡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I uh, I had an account TikTok.
어, 틱톡
Yeah, but very very small, more small. <laughs>
<laughs> 아, 왜?
어, 아유.
괜찮아.
어, 저는 고맙죠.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아, 진짜 고마워요. 여- 영상 올라오면 꼭 볼게요.
아,
와, 빨, 예, 어, 너무 기, 너무 기대되네. 어, 너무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거기 몇 시예요? 인도네시아는?
세 시.
<gasps> 어?
네, 비슷해요. 한 시간.
아, 한 시간밖에 차이 안 나요?
네.
어?
아, 근데 인도네시아에서는 어, three time zone.
어.
자카르타는 두 시, 저 발리에서 세 시, 그리고 it's like in the east like 네 시. So we have three.
아, so big country. 그래서 시간이 다 달라요?
네. 이거는 네.
그러면 어디 사세요? You 발리요?
아, 저기 발리 사람이. 네.
와, 발리 가고 싶은데.
<laughs> 오세요.
와, 있어 신혼여행지 from 많은 마, 한국 사람들 많이 가요.
네.
신혼여행으로.
For honeymoon 맞아요. 아내랑 아내랑 아내랑
오, 오, 맞아요, 맞아요. 어, 저 결혼하신 것도 아시는구나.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어, wedding ring, my wedding ring.
예, vibe <laughs> 결혼.
아, 아, 어, 아, 아 그래요? 아저씨, 아저씨 같아요? <laughs>
어, 아저씨가 아니에요. 근데 그냥 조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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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죄송합니다.
아저씨 맞아요. 저는 서른다섯 살이에요, 한국 나이로.
그래서 아직 어려요.
예. 아, 아, face? 괜찮아요?
네, 베이스.
봐줄만해요?
베이스. 네.
아, 아무튼 너무 반갑습니다. 또, 예, 또 다른 분 만나러 가셔야 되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꼭 올려주세요.
저도 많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Thank you. Thank you.
네.
와.